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오늘 뭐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홍준표의 9가지 덕성 이렇게 해서 올렸더니 그 반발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들으면 여러분들은 사무실까지 찾아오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태극기를 든 애국 시민들이 추운 겨울에 그 눈발이 날리는 대한문 앞에서의 그 붉은 단심, 애국 단심을 이해를 못해서도 그런 것도 아니고, 그분들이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를 몰라서도 아니고, 특히나 그 여성분들을 중심으로 하는 홍준표에 대한 거부감, 왠지 홍준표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평가나 태극기 시위에 대한 평가에 있어서 뭔가 뒤틀려서 마음에 안 든다 그 하는 그런 마음들을 물론 뭐 이해를 못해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제가 아직도 이 신문사에 몸을 담고 있다 보니 드러내놓고 할 수 없는 말들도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지금 태극기 시민들은 인정받기를 원하고 복수하고 싶고, 그 이전에 뭔가 이 뒤틀린 시대를 바로잡혀서 진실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때로 약간 지나치면 오히려 그런 기회를 놓쳐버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지혜를 짜내고 꾀스럽게 해야지, 안 되는 것을 부여잡고 종교적 순수성만 요구하게 되면 모든 것을 잃고 맙니다. 우리는 지금 마치 예루살렘을 잃어버린 유대인들이 마사다라고 하는 절벽 꼭대기에 밀려 올라가서 모두 죽자고 자살투쟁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어서는 안 됩니다. 또 우리가 그래야 될 이유도 없고 그렇습니다. 더 촛불의 단심을 가진 사람을 지도자로 뽑자 안 됩니다. 촛불의 단심이 지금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을 그래도 더 나쁘지 않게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잃게 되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이름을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잃게 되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홍준표 후보는 보수 가치에 아주 충실한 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또는 박근혜를 사랑하는 한다고 해서 보수 가치를 모두 온전히 가지고 있다. 보수 가치는 우리의 것이고 우리가 판단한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린 거고, 다행히 김진태 의원께서 강원도 지역을 맡아서 홍준표 후보와 열심히 뛰어보겠다고 하시니까 저로서는 고마울 따름이고 엎드려 절이라도 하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크게 봐야 되고 이럴 때일수록 크게 봐야 됩니다. 우리는 무슨 어둠의 자식들이 아닙니다. 태극기 시민들이 왜 어둠의 자식들입니까? 크게 봐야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심호흡을 하고 넓게 보고 크게 보셔야 됩니다. 지금 홍준표 후보가 태극기 시민들의 표를 더 얻기 위해서 태극기 시민들을 끌어안는다고 해서 무엇이 이루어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철벽같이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유권자들은. 오히려 홍준표 후보가 태극기 시민을 끌어안게 되면 다른 쪽에서는 완전히 차단되어 버립니다. 당신이 우리를 인정해라. 그럼 우리도 당신을 받아들이겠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저는 그것이야말로 사태의 심각성을 더 몰라서 그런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태가 그렇게 한가롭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런 나를 인정하라고 먼저 상대방을 글쎄요. 저는 사태가 그렇게 한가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이 판에 무슨 홍준표, 홍석현 무슨 이런 얘기 지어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가 그런 얘기를 도대체 지어냅니까? 내각제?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내각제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대통령은 허수아비고 사실은 내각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국회는 내각제로 되고 있습니다. 국회 선진화법이라고 하는 족쇄가 채워져서 5분의 3결 60%의 결정을 못 얻으면 그 모든 법이 국회에서 단 하나도 통과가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상임위원회는 다 전원일치 합의제입니다. 헌법재판소가 8대 0의 전원일치 합의를 할 때 못 느꼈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국회가 하고 있는 게 거짓입니다. 그래서 박근혜의 개혁입법 단 한 건도 통과가 안 된 거예요. 지금 우리 국회가 하고 있는 게 내각제입니다. 그 내각제를 누가 만들었냐고요? 박근혜 대통령이 만들었습니다. 대통령 되기 전에. 그 말도 안 되는 인사청문회 누가 만들었냐고요? 박근혜 대통령이 만들었습니다. 임명진이 싫다고요? 박근혜 대통령은 김종인이 데리고 했습니다. 경제민주화를 내걸고 그것도 좌익 슬로건을 내걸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 저간의, 그래서 홍준표 후보가 정치를 내각제적으로 운용해 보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홍준표는 체질상 내각제를 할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지금 하나의 표가 아쉬워서, 국회의원 한 명이 아쉬워서 내각제로 운영하겠다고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홍준표들 무슨 내각제를 하고, 홍준표가 내각제 할 타입입니까? 저분이? 독재할 타입이죠.
독불장군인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이해를 해 주셔야지. 네가 우리 밑에 무릎을 꿇어라. 그러면 우리가 지지해 줄게. 아닙니다. 그렇게 지금 한가한 때가 아닙니다. 우리의 애국심은 다 어디에 갔습니까? 우리의 애국심을 생각해야지. 내가 그토록 지켜온 그 프로세스 전부를 홍준표 당신이 이해를 해라. 받아들여라. 그러면 우리는 너를 지원해 주겠다. 안 됩니다. 그거. 오늘은 이 대선 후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이 외교가 엉망진창입니다. 박근혜가 탄핵되기 되었고 구속되었고 최근 5, 6개월 동안 대통령 노릇을 못했으므로 그렇게 되었다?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외교를 잘 모르는 분이고 순진한 분이셨어요. 그래서 중국하고 뭔가 잘 지내고 중국에 뭔가 말하자면 뇌물을 주면 중국이 우리말을 따라줄 거라고 순진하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한반도 비핵화 가지고 시진핑과 박근혜 정상회담 할 때마다 한반도 비핵화였습니다. 북한의 비핵화를 중국은 말한 적이 없습니다. 북한의 비핵화를 중국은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 박근혜 대통령을 비롯한 윤병세 외교장관이라는 자는 서울에 돌아오면은 북한 비핵화에 합의했다 이렇게 발표를 해요. 근데 실제로 합의문을 보면 한반도 비핵화입니다. 북한의 비핵화를 중국은 약속한 적이 없습니다. 한반도 비핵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 핵을 해결하는 척하면서 한국도 핵을 가지면 안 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한국이 지금 저 핵 전술핵을 재배치하거나 한국 정부가 지금 핵을 개발하겠다고 독자 핵을 가지겠다고 하거나 그럼 중국이 당장 한중 정상회담 위반이라고 시비를 걸 겁니다. 왜? 한미 정상회담에는 박근혜 대통령도 한반도 비핵화라고 서명을 했거든요. 윤병세가 박근혜 대통령을 속였을지도 모르죠. 대통령님, 이게 사실은 북한 비핵화입니다. 라고? 아닙니다. 한반도 비핵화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지금 사드 가지고 중국이 들고 나오는 거 보십시오. 우리가 중국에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는 동안만 중국과 친구가 되는 거지, 우리가 우리의 입장을 또는 우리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 바로 그 순간에 중국은 웃기지 마라 하고 나옵니다. 일본에 대해서는 사드가 똑같은 사드가 일본에서는 방어용이고 한국에서는 왜 공격용입니까? 일본에서도 중국 들여다보기는 마찬가지인데 그냥 힘의 논리일 뿐이죠. 제가 박근혜 대통령이 2015년이었나요? 천안문에 갈 때 그렇게 가지 말라고 주장했거든요. 아마 정규재 TV를 오랫동안 보신 분들 알 거예요. 그 가면 안 된다. 아무도 안 간다. 미국도 안 가고 일본도 안 간다. 결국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이상한 언론들이 또 부추겼죠. 중앙일보도 그때 아마 부추겼습니다. 천안문에 꼭 가야 된다. 중국과 관계를 잘해야 된다. 그래야 북핵 문제 해결된다. 안 됩니다, 그게. 그 결국 가보니까 뭐였어요? 시진핑의 똘마니들과 푸틴의 똘마니들만 모여 있는 거예요. 무슨 조폭 모임 비슷하게. 그게 서양의 제대로 된 국가 수반이 누가 전승절 기념식에 왔습니까? 전승절이라는 말도 틀린 말이거든요. 그 거짓말이거든요. 중국의 전승절이 어디 있습니까? 중국이 2차 대전에서 일본을 마지막에 패퇴시킨 거는 장개석입니다. 모택동이 아니었어요. 그 대만의 전승절, 대만이 전승절이라고 주장하면 옳습니다만은 중국이 Mainland China가 전승절이라고 주장하면 거짓말이죠. 그래서 그건 거짓말이니까 가서는 안 된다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었는데 그냥 갔어요. 그때 대통령이 예쁜 노란 옷을 입고. 제가 속으로 정말 큰일 날 일을 하시는구나. 왜 저러시나. 결국에는 이렇게 보복을 당하잖아요. 왜 중국 애들 눈에는 중국 같은 애들은 알아서 기면 알아서 기는 만큼 더 조지게 됩니다. 그 후진국의 속성이거든요. 우리가 알아서 기면 대우를 잘해주는 게 아니고 알아서 기면 더 밟는 겁니다. 원래 못난 놈들은 그렇게 해요. 그 지금 밟고 있는 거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은 외교를 몰랐던 분이고 미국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약간의 적대감을 가지고 있다는 의심을 받아왔죠. 중국과의 외교는 사드 문제 때문에 이제 완전히 엉망이 되어버렸고 이제는 만나주지도 않죠. 미국과의 외교, 일본과의 외교는 어떻게 되었나요? 위안부의 발목이 잡혀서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오늘 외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주한 일본 대사, 한국에 나와 있는 일본 대사가 그 소녀상 때문에 돌아갔다가 지금 85일 만에 오늘 다시 서울에 들어왔습니다.
한일 간의 위안부 문제, 위안부 문제요. 이게 문제입니까? 위안부 문제는 문제이죠. 분명히 문제입니다. 여성의 인권에 대한 문제고 여성에 대한 성착취의 문제고 문제이죠. 식민지 지배라고 하는 정치적 여건을 고려하면 강압성이 없었다. 단순히 상인들 간의 거래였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일본 군대가 개입했고 일본 군대가 계약을 했고 그래서 일본의 제국주의 일본의 책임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은 yes, 누구라도 그 책임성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사과를 받고 배상을 하고 또 사과하고 배상해라고 요구하고 또 사과하고 배상해라고 또 요구하고 지금 대통령 후보들이 전부 위안부 협상 다시 하겠다 이러거든요. 그러면 또 사과하고 또 돈 내놔라 그 요구를 하는, 도대체 한 번의 사건을 가지고 저 나라에는 몇 번 사과하고 몇 번 돈을 줘야 되느냐. 피해자이기만 하면 언제라도 끊임없이 무슨 요구할 만한 청구권이 저절로 생기기라도 한다는 거냐. 도대체 세계 어느 나라에 저런 게 있느냐. 뭐 독일인은 매년 사과를 한다고요? 아니, 아우슈비츠잖아요. 수백만 명의 유대인을 학살했던 문제입니다. 위안부 문제하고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어떻게 위안부 문제를 아우슈비츠에 비깁니까? 식민지배에 대해서 사과한 나라가 몇 나라나 있습니까? 식민지배에 대해서. 일본이 중국에 대해서는 사과하고 있다고요? 예, 하고 있죠. 왜? 중국과는 전쟁을 했으니까. 일본이 식민지배하면서 대한민국과 전쟁을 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런 논리로 따지면 3.1절에 또 사과해야 돼요. 맨날 사과를 해야 됩니다. 3.1절 기념일 될 때마다 사과를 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죽고 다치고 하셨으니. 파놓은 덫이죠. 파놓은 덫입니다. 그 덫을 누가 덮았냐? 박근혜 정부가 팠습니다. 조윤선 장관이 그 문제를 유엔에 끌고 갔습니다. 국제적인 문제로 만드는데 성공했죠. 좌파들은. 국제적인 문제로 만들었어요. 도대체 몇 번을 거쳐서 몇 번을 사과해야 되고 몇 번을 배상해야 되냐.
무라야마 다마로 다 그때도 했고 작년에도 했고 지금 대통령 후보들은 또 협상을 다시 한다는 겁니다. 세월호는 언제까지 조사하고 언제까지 사과하고 언제까지 배상해야 되죠? 한 번 피해자이기만 하면 그것으로부터 무한의 청구권이 생긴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할 겁니까? 위안부 문제가 생길 때 그때 위안부들이 끌려갈 때 누구에게 끌려갔는지는 밝혀봐야 됩니다만은 위안부들이 끌려갈 때 한국의 대한민국 뭐 하고 있었습니까? 나라가 없었다? 그러면 가정의 오빠와 아빠와 가족들은 뭘 하고 있었습니까? 위안부가 끌려갈 때 동네 청년들은 뭘 하고 있었습니까? 이런 문제들에 걸리면서 지금 대한민국 외교는 완전히 외톨이가 되고 국제적으로도 쟤들이 왜 저래 하고 왕따를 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도 한국을 아예 오질 않습니다. 요즘. 독일 메르켈이 오더라도 일본만 왔다가 돌아가는 겁니다. 영국의 찰스 왕태자가 일본 갔다가 한국 건너뛰고 중국만 가고 그냥 돌아가는 겁니다. 한국 애들하고 놀지 마라. 한국 애들하고. 쟤 이상한 애들이다. 한국 애들한테 뭔가 잘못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끊임없이 뭔가를 요구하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하고 놀지 마라. 이번에 뭐 부산인가요? 어느 지역에서 뭐 한국인 도와주면 안 된다는 외국인의 무슨 뭐가 있었다 그러잖아요. 잘못 도와줬다가 오히려 바보 됐다. 한국인들은 이상하다. 위안부 소녀상을 만들 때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겉으로는 위로하고 아픔을 같이 하는 것처럼 하죠. 뒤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박근혜 대통령의 친중 노선, 반일 노선, 지금은 국제적으로도 왕따. 트럼프 대통령조차 지금 한국의 대사를 아예 지명도 안 하고 있습니다. 지명도 안 합니다. 아예. 대사가 언제 오나 소식도 없습니다.
지금 한 중과 미국 간의 4월 6일, 7일 날 트럼프 시진핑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나는 트럼프 진영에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뭔가를 의논하고 있다는 증거를 아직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왕따죠. 지난번에 미국의 틸러슨이 와서 한국 외무장관하고 저녁도 같이 안 먹었습니다. 저녁도 같이 안 먹었습니다. 그걸 둘러싸고 말들이 많았죠. 일본에 대해서는 동맹, 매우 중요하고 중요한 ally다 이렇게 얘기하고 동맹이다 이렇게 하고 한국에 대해서는 그냥 중요한 파트너 국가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심이 그대로 나온 거죠. 내심이. 점점 문제 국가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이상한 국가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의 위안부 문제를 따지면 따질수록 전승절 같은 말도 안 되는 행사에 가면 갈수록 외국인들이 볼 때는 쟤들은 이상한 애야. 지금 대선 후보들 중에 아무도 국제정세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모른다고 봐요. 지금 북한에 먼저 가겠다는 사람이 제일 유력한 당선권에 들어있습니다. 국제정세를 모릅니다. 우물안 개구리들입니다. 거기다 모든 후보들이 한일 간의 위안부 협정 맺은 거는 새로 하겠다. 새로 하면 또 뭘 할까요? 또 사과를 하고 그 할머니들의 청춘을 되돌릴 수는 없으니까. 또 사과하고 또 돈 내놔라 그럴 겁니까? 또 사과하고 또 배상을 내놔라고 할 겁니까? 그럼 한국인들은 어떤 사과를 하면 만족할까요? 한국인들은 이렇게 합니다. 한 번이라도 진정어린 사과를 안 했다. 그럼 어떤 사과가 국가의 행위로서 진정어린 사과가 됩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한 번 사과 잘못했다가 저 고생을 했는데요. 국가 간의 사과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독일급의 사과를 해라? 무릎을 꿇고 꽃받치는 거? 아우슈비츠에서 가스실로 들어간 수백만의 유대인의 인류사적 문제를 혹시 위안부 문제와 동급이라고 우리가 주장하면 한다면 세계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세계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지금 한국 사람들은 그러고 있는 겁니다. 신문들이 독일이 사과하고 있는 걸 봐라. 일본 너희들은 왜 사과하지 않느냐. 독일 식민지 지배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영국도 식민 지배에 대해서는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인도의 식민 지배 기간 중에 일어난 지방에서의 과잉 진압, 인명의 사상자에 대해서는 사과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영국 여왕이 지나가다가 잠깐 드랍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독일의 아우슈비츠에 대해서 사과하는 것과 동급으로 위안부에 대해서 사과해라. 매년 꽃을 갖다 바치라. 소녀상에. 라고 요구하면 물론 우리로서는 아픈 기억이고 오히려 우리 내부의 쪽팔리는 문제죠. 우리 내부에서 반성해야 되는 문제인데 세계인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근데 어떻든 지금 한국인들은 친중노선, 반일노선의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누구라도 그 비슷한 얘기만 하면 소송 걸고 또 단체들이 달려들고 그렇게 되죠. 아무도 얘기를 안 하게 되었습니다. 점점. 왜? 잘못 얘기했다가 당하니까. 점점 얘기를 안 하게 되면서 한일 관계는 점점 점점 나빠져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한중 관계도 뭐 마찬가지죠. 오늘 일본 대사 나카미네 야스마사라고 하는 일본 대사가 85일 만에 귀임을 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길게 공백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위안부 문제는 역사상의 아픔을 껴안고 우리가 우리 내부에서 치유의 노력을 해야 되는 문제죠. 우리의 내부에서 우리가 치유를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상대가 있는 행동이죠. 상대가 있는 행동. 대한민국 외교 완전히 지금 왕따되고 있다. 대한민국이 정말 어디로 가는 거냐. 구한말에 그 대한제국 시절처럼 또 국제정세에는 눈이 멀고 조상의 무덤을 파헤친 서양놈들을 징벌하라. 척화비나 세우고 하면 다냐 하는 답답한 마음이 듭니다. 오늘 일본 대사가 귀임했다는 얘기를 듣고 이런저런 복잡한 생각이 들어서 몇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나간 역사는, 아픈 역사는 기억해야 되고 또 그 집단 기억이야말로 우리가 도덕적으로 성숙해가는, 우리를 도덕적으로 성숙하게 만드는 하나의 계기가 되기도 하죠. 그런데 우리 사회가 지금 위안부 문제를 다루고 있는 태도는 우리를 성숙시킨다기보다는 끊임없이 타인에게 죄를 묻는, 타인에게 그 죄책, 책임을 묻는 굉장히 독특한 과정이다. 독특한 과정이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 그만 성숙할 때가 되었다. 이제 그만 성숙할 때가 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